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방송교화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이 교화 대불공을 이룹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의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저는 김동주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원입니다.
원불교 교도는 항상 주인 정신을 가지고 일해야 한다고 합니다. 모든 일을 주인된 입장에서 생각하고 실천하자는 것인데요.
정산종사님께서는 힘들거나 어려운 경계를 당하더라도 성취를 위해 끝까지 힘쓰는 사람들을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는 나라의 중요한 선거가 있습니다. 참된 주인 정신을 실천하는 사람을 가려 투표하는 것도 좋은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 지금 이 시간에도 주인 정신을 가지고 원불교 100주년 기념대회를 준비하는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와 응원을 보냅니다.
자, 그러면 4월의 둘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각의 달 4월의 기쁨과 봉축의 기쁨을 알리는 원불교 대각개교절 봉축봉고식이 중앙총부 영모전에서 거행됐습니다. 교화훈련부 지현관 교무는 대각개교절 봉축봉고식을 올린 날이 교단사적으로 중요한 행사인 원불교 100주년 기념식을 한 달 앞두고 있는 날이라고 전하고 4월에 열리는 교서정역 특별법회, 특별천도제, 10년 대정진기도 해제식, 국제학술대회 등 원불교 100주년 기념대회 행사들이 원만히 거행되는 것은 물론 교단의 새로운 100년을 열어갈 수 있도록 교정원 간부들의 힘을 모으기 위해 영모전에서 봉고식을 올리게 됐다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원불교의 열린 날을 알리는 천열애 등이 영산성지에서 밝혀졌습니다. 대각개교절 봉축을 선언하는 천열애 등 봉고식이 영광교구와 영산사무소 주관으로 영산성지 대각전에서 거행됐습니다. 이날 봉고식에는 영광교구의 인근교당 교도들과 영산선학대, 성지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함께한 가운데 백년성업 구호를 함께 외치며 천열애 등을 점등했습니다.
이어 소태산 대종사 은혜와 서원을 다짐하는 대각개교절 봉축봉고와 천열애 발원기원이 경건함 속에 진행됐습니다. 영산사무소 남궁성 소장은 설법에서 점등하는 것은 안으로 사막팔조를 통해 자신을 밝히고 밖으로 사요를 통해 어둡고 그늘진 사회를 밝히자는 데 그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산사무소 직원들은 물론 영산선학대 예비교무들과 영산성지고 학생들의 참여와 협력으로 이루어진 이번 봉고식에서 영광교구 하상덕 사무국장은 많은 이들의 참여와 배려심이 오늘 봉축식을 더욱 풍성한 축제의 분위기로 이끌었다고 감사의 뜻을 전하며 천열애 등의 서원처럼 모두가 참 불보살로 거듭나기를 염원했습니다. 이번 천열애 등 봉고식을 통해 총 1,700여 개 등이 밝혀졌으며 21일부터 일주일간 새벽과 저녁에 천열애에 대한 서원을 담은 기도가 진행됩니다. 우리 사회 시민단체들이 그동안 시민운동에 헌신해온 이선종 종사의 퇴임식을 마련했습니다. 참여연대 아름드리홀에서 열린 퇴임식은 참여연대, 환경연대, 여성단체연합, 여성평화외교포럼이 마련한 자리로 수십 년 동안 여성과 평화, 환경, 인권 등 사회적 약자와 빈자리를 온기로 채워온 이선종 종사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준비됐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과 강난희 여사, 참여연대 최영도 고문, 환경재단 최열 대표, 한국여성단체연합 김금옥 상임대표, 여성평화외교포럼 신낙균 이사장 등 시민사회 인사들이 대거 참석한 퇴임식은 4개 단체의 최초 합력으로도 의의가 큰 자리였습니다. 환경재단 이세중 이사장은 이선종 원로교무는 시민사회의 태양과 같은 존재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해왔다고 말하고 교무로는 은퇴를 했지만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사회활동을 해줄 것으로 믿는다고 전하고 정치개혁에 관심을 갖고 리더십을 발휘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교무로는 은퇴를 했지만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사회활동을 해줄 것으로 믿는다고 전하고 정치개혁에 관심을 갖고 리더십을 발휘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여성단체연합 지은희 후원회장은 이선종 교무를 통해 원불교가 양성평등을 추구하며 실천하는 종교라는 것을 알게 됐으며 한국 여성운동사에 큰 힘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친필액자를 선물한 박원순 서울시장은 이선종 교무를 생각하면 은덕문화원의 정성어린 식사와 공간들이 떠오르는 만큼 언제나 아낌없이 베풀어 주셨으며 우리와 함께 희망을 만들어 주셨다고 감사를 전했습니다.
주인공인 이선종 종사는 출가생활 52년 동안 양심을 저버리면 안 된다는 신념으로 맑은 청빈을 보람으로 삼고 고난의 짐을 자청하며 군중 속에서도 고독을 즐기고 헌신하며 살아왔다고 회고하고 시민운동을 원불교와 분리해서 생각지 않았으며 세상이 바로 원불교이고 원불교가 바로 세상이니 모든 문제를 함께 풀어가려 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선종 원로교무는 참여연대 공동대표, 한국여성단체연합 후원회장 등으로 우리 사회 정화와 치유 활동에 앞장서 왔으며 새만금 살리기, 반핵 국민행동, 지리산 살리기 국민행동, 천지보훈회, 종교환경회의 등 여러 환경단체의 공동대표를 지냈으며 통일, 평화, 인권, 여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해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방송교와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이 교화 대불공을 이룹니다.